안녕하세요. 게임을 잘하는 것보다 잘하지 못해도 즐기는 걸 좋아하는 아재 게임낭만입니다. 제가 이번에 플레이를 해볼 게임은 천구백팔십구 년 데이터이스트에서 아케이드, 그러니까 오락실용으로 발매한 종스크롤 슈팅게임 공아입니다. 이 게임을 저는 해본 적이 없어요. 오락실에 다녔을 때 구경은 많이 했었었는데 그때 당시에 저는 슈팅 게임도 잘 못했고 그리고 용돈이 별로 없어서 그냥 구경만 많이 했던 게임입니다. 오늘은 제가 플레이를 하면서 설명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시작이고요. 기체는 총 세 대가 나오는 것 같아요. 우선 이거 파이터, 그리고 여기는 발키리, 그리고 실 사이렌. 저는 기본형인 그 실프를 해보겠습니다. 파이터고 attacker죠. 스피드 미들. 자, 시작했습니다. 종스크롤 슈팅 게임이고요. 버튼은 이렇게 공격 버튼과 그 쉴드 버튼이 있는데 두 번째 버튼을 누르면 뭐가 나가는 건 아니고 이렇게 그 무적이 됩니다. 어느 정도 기간 동안 무적이 되고 다시 이제 돌아오죠. 그러면은 어느 정도 이제 쿨 타임이 지난 후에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 게임은 저기 에너지도 있고, 어, 뭐 이렇게 미사일을 빨리 쏴, 막 쏴. 어렵네요. 이. 아이고, 한 대 맞았죠, 지금. 이렇게 두 대 맞으면 그냥 죽고요. 그리고 잔기도 존재해요. 지금 위에 좌측 상단에 보면 두 마리 있습니다. S는 스페셜입니다. 이 무기는 스페셜 무기고요. 이 스페셜 무기가 있는 상태에서 그 뒤에 버튼, 두 번째 버튼을 누르면은 저 스페셜 무기가 없어지면서, 어, 조심해야지. 없어지면서 이제 점멸폭탄 같은 게 돼요. 사운드는 상당히 괜찮은 것 같네요. 이게 그 헤비메탈 풍이라서 좀 그런지 사운드가 저는 마음에 들어요. 그래픽도 팔십구 년 나온 게임 치고는 괜찮은 것 같고요. 어우, 뒤에서 뭐가 나와?
파워업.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가운데로 안 나가니까 이렇게 흔들면서 쏘면 될 것 같습니다. M, D, 뭐가 뭐 디펜더? 뭔지 모르겠는데 우선 일 스테이지 보스 같아요. 총알을 잘 피해 보겠습니다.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어, 미사일 싹, 어, 미사일. 아, 클리어 한 것 같죠? 일 스테이지 클리어 했습니다. 미션 컴플리트. 에너지 차나? 아, 에너지 안 차네요. 이거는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한 대만 맞으면 죽죠. 뭐야 이거? 아, 저긴, 어, 뒤에서 나왔죠. 또. 아, 죽었다. 그래도 S 먹고 스피드 먹고, 스피드 하나 더 있었는데 못 먹었어. 와, 한 마리 죽었고요. 잘 피해야 되고요. 어렵습니다. 스피드 하나 더 나왔습니다. 잘 안 죽네요, 이 친구들. 이쯤에서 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적들이 저렇게 나오니까. 그리고 이렇게 움직여 주고요. 이 친구가 아이템 주는 것 같은데, 그죠? B는 뭐 bomber? 이게 아이고, 아하, 뒤에서 이렇게 쏘는 게 어렵습니다. 잘 피해야 돼요. 근데 이 스페셜 무기를 먹은 상태에서는 그 이걸 쓰기 전에는 그 기본 무기가 안 나니까 파워업을 먹어도 잘 모르겠네요. 이 스페셜 무기 자체가 파워업이 되는 것 같진 않습니다. 에너지 안 나오나? M은 미사일이었다고 했던 것 같은데. 어, 보스 같죠, 느낌이? 이렇게 잘 피하면 될 것 같아요. 어렵진 않은 것 같은, 아이고! 에헤. S 먹어주고 다시. 아, 어렵네요. 그냥 나대지 않고 천천히 하겠습니다. 스피드 하나는 꼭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느낌상. 어려워요. 어렵죠, 지금. 총알들이.
파워업 스피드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. 왜냐면 지금 스페셜 무기이기 때문에 파워업이 의미가 없어요. 근데 저기 없어진 다음에는 중요하니까 먹어두는 게 좋겠죠? 스피드 나오나? 스피드가 나와야 되는데 스피드가 안 나왔습니다. 그래도 열심히 해볼게요. 어, 옆에, 아, 여기 있었구나. 잘 안 보여요. 잘 안 보이네요. 총알 잘 피하고. 와, 이쪽에 나오죠 또? 잘 피해주고요. 어이구, 어이구야, 어렵습니다. 어, 잘 피해주고요. 폭탄들. 아이고, 이게 뭐야? 그거를 제가 스페셜 무기를 버렸거든요. 죽을까봐. 이게 디펜더야? 무기가? 아이고 씨, 이걸 어떻게 깨지? 보스 같은데? 아이고, 보스 같은데요? 위험할 때는 S, 그 뒤에 버튼 누르겠습니다. 이렇게. 무기가 어렵습니다. 스피드도 지금 없어서 잘 이렇게 피해야 돼요. 오우씨, 아깝다. 아, 이어서 한번 해볼까요? 다른 비행기가 되나? 다른 비행기 되죠? 다른 비행기 되니까 한 번씩 해보겠습니다. 두 번째 비행기는 파워형이었죠? 피해주고, 어, 라이프 라이프 나왔고요. 뭐야 이거? 아, 이거 미사일인가 보다. 스피드 이 친구는 꼭 먹어줘야 되는데 약해서. 이게 쏠 때만 맞네. 어, 클리어 했습니다. 이 미사일 무기 안 좋고요. 미션 투 컴플리트. 한 대씩 기체를 해볼게요.
근데 이 미사일 이게, 와, 이거 후져가지고 이거, 아이고, 죽었네. 뭘 먹으려다 죽었습니다. 다른 무기가 어떤 게 있는지 그 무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다가 죽었어요. 느려가지고 스피드, 이 친구가 스피드만 몇 개 먹음, 먹어 놓으면 그래도 괜찮겠네요. 이게 부위가 발칸이겠죠? 발칸이 좀 뭐 널리 퍼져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아이씨, 뭐 이렇게 어려워. 뒤에 비행기, 이거 아이템 주는 비행기 파워 피하고요. 이렇게 파워 먹고 지금 좀 세졌습니다. 스피드 하나 더 먹었고요. 아이고, 와, 그래도 스피드가 있어서 이렇게 피하네요. 스피드 없으면 못 피할 것 같은데 그래도 피하고 있습니다. 뭐가 나오지? B 안 돼. D? 아이고, 죽었네. 똑같네. 그럼 마지막 새로운 캐릭터. 이 친구는 스피드형이죠? 아, 얘는 뒤로 나가네. 무기가 뒤로 나가네요. 이거 어렵다. 스피드는 빠른데 앞으로 별로 안 나가고 뒤로 나가서 그래도 스피드 빠른 건 좋네요. 여기서 싸워도 되겠다. 이렇게. 오야, 아이고, 너무 앞으로 가네. 또 비행기가 있네. 스피드 하나 더 먹었고요. 잘 피하고 있습니다. 또 나왔네. 아이고, 얘는 스페셜 무기가 없어서 뭔지 모르겠네. 안 먹어봐서. 우선 다음 판에 가야 먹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한번 피하면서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. 아이고, 이거는 지금 M, M은 미사일이죠. 뒤로 나가. 보스 같은데. 보스 같죠? 유도탄인 것 같습니다. 어, 뒤에서 이거 무슨 로켓 같은데. 어이구. 그래도 유도탄 기능이 있는 것 같아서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사운드가 바뀌었습니다. 어우, 우주로 가죠 지금. 어우야. 오, 오호. 잘 피해야 되겠죠? 어우야. 지금 그 두 번째 무적 버튼 한번 썼어요. 어차피 죽을 것 같아서 그냥 쓰, 쓰고 죽는 게 낫지, 죽을 거면. 그래도 잘 버티고 있습니다. 아, 아깝다. 아, 클리어할 수 있었던 것 같은데. 어찌됐든 어, 공아라는 게임, 데이터이스트에서 발매한 공아 종스크롤 슈팅 게임 플레이 해봤는데 어려운 것 같아요. 근데 이 인 동시 플레이 하면은 재밌게 플레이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공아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에 좀 더 재밌는 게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